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. If you want me to.
아, 이거 정말 이 태양은 언제 끝날런지, 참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안녕하세요, 한출조입니다. 연이어 이어지는 무더위에 제가 출조지를 선정하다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, 차대고 발휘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까 이곳 밀양에 있는 소류지에 와서 또 젖방을 폈습니다. 낚싯대는 총 12대, 길게는 40대, 짧게는 24대에서 넣어놨고요. 올 미끼는 제가 정보로는 이곳엔 옥수수하고 블루틴도 된다 하는데, 그래도 옥수수가 확률이 더 좋다 해서 일단 저는 전체적으로 다 옥수수만 해서 미끼를 넣어놨고요. 현재 평균 수심이 이곳 저수지가 지금 배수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빠져도 물 수심이 현재 지금 제일 긴 데 기준 2m 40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연안 가까이 붙여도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바닥은 정말 깨끗합니다. 초저녁이 지금 돼 가는데도 아직까지 이렇다 할 입질은 없어요. 이제 밤이 되면은 또 입질이 올 확률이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, 또 오늘 제가 평일날 출조를 했는데요. 여기 고기가 최근에 고기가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서 평일날 또 제 뒤에 많은 조사님들이 또 들어오셨어요. 그래서 일단 독대가 아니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서 좀 조용히 제가 조금 정숙하면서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. 또 이곳에 왔으니까 또 이곳에 있는 또 좋은 붕어 제가 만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아이고야, 왔다.
나이스! 오, 오, 멋집니다. 오, 나이스. 오, 축하드립니다. 아, 송월라 밑에 분명히 고기 있을 것 같은데, 사이즈.
아, 그 빵이 많이 졌나? 아, 나 쑥 채널 잘했네. 쑥 안 삐까 안 하고 하다가. 빵이 진짜 좋네.
와, 오시자마자 바로 한 마리 하셨네요. 와.
바로만 제일 카페 하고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와, 빵이, 오차트 빵입니다, 완전히.
그렇죠. 빵은 완전 오차빵이죠.
야, 와. 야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야, 작은 소류지에 지금 완전히 불이 엄청납니다. <laughs> 나는 오늘 이게 아닌데 <laughs> 독대였는데 이거 참. <laughs> 일단 초저녁에 저 옆에 계시는 조사님께서 한 마리 하시고 그 뒤로는 좀 조용합니다. 언제 정말 깰지 모르겠지만 집중해 보겠습니다.
네. 아니요.
아니, 감사합니다. 잘 주시고. 예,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
왜냐면 전에 공사한, 그 위에 도로 공사한다, 고속도로 공사한다고.
어.
그 위에 그 일을 하는 애들이 많았거든.
근데, 아니, 올해 덕꼭지에서 고기 많이 나왔어요.
배 타고 한 거 아이가?
아니, 연안에서도.
아, 아이고,
으이씨.
너무 빨랐나?
아니, 안 빨랐는데.
때문에.
와, 찌 쫙 올리는데.
원래 조금 더 있어야 된다.
에?
조금 더 있어야 돼.
야. 찌, 몸살까지 찍었는데.
이거 배스가 서식하는 밀양에 있는 한방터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봤습니다. 괜찮은 월척급 이상 붕어들이 나온다는 소식에 또 차대기 좋고 진입하기 좋은 포인트에 앉아가지고 좀 쉽게 보고 하룻밤 낚시를 해봤는데요. 아, 역시 한방터 제대로 한방 먹고 집에 가야 될 것 같네. <laughs> 뭐 낚시가 이렇게 뭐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니까 또 최근 들어 또 조항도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잘 좋지 않기 때문에 또 하룻밤 이렇게 이불을 보면서 즐겼는 것만 해도 만족하고요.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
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.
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까마귀가 가랍니다. <laughs> 가자 가자.